요즘 많이 힘들어요?
네.
<laughs> 봐봐, 아직도, 아직도 멀었어.
어.
저기까지 가야 돼. 저기까지 가야 돼. 옆에 있는 게 해자라는 거예요.
어, 해자 안에 배도 띄어져 있어요.
<laughs> 와, 대단하다. <laughs> 엄청 크네.
성리품인데도 멋있네.
그러니까.
아, 여기 진짜 내가 성주고 여기 다 하인이면 진짜 뽀대 나겠다.
<laughs> 여기, 여기 한번 좀 서보시겠어요?
우리 안 돼.
<laughs> 자, 찍을게요. 오사카 천수각 성에 와서 흙놀이하고 있는 수빈이와 현수입니다.
네!
<laughs>
기분 좋아요.
기분 좋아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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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일로. 아. 비비야. 아가들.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우리가 여기 친구들
사스, 수빈 사슴이에요?
아니요.
그럼 뭐예요? 루돌프예요? 이 뭐예요? 똥이에요? 그럼 누, 누구 똥이에요? 어? 사슴똥이라고요? 만져봐도 되지. 근데 손, 씻, 손 씻어야지.
알았어, 알았어. 멀리서 보기만 하자.
현사, 우리 사슴 만져볼까?
아니요.
<laughs> 봐봐.
현수 먹어라.
아, 현, 현수 먹으라고 했어요.
현수 먹어라 이랬더니 현수가
<laughs>
안 먹으래.
잘가.
어, 뒤에 봐, 여기.
응.
예쁜 사슴이다.
어, 이쁘다.
사슴아.
그 코로나 때 누가 샌베 갖고 왔더니 막 쫓아왔대, 사슴들이.
어.
그 방문하는 사람들이 없어가지고.
사슴이 언제 돌아가지? 다섯 시에?
만져봐, 수빈아. 만져봐.
오. 어, 수비 받아봐.
What's this? 어. 아, 도토리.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잡아. 이렇게 골랐다가.
던지지 말고 손에, 손에 이렇게, 손에 먹여줘. 어.
아이고, 아이고. <laughs> 감사하고.
어. 어, 수빈아.
이렇게 해주는 거야.
손에 주면은 도토리만 딱, 딱 뺏어 먹어.
이렇게.
어, 어, 인사한다.
고, 고맙대, 고맙대.
어, 인사한다.
그리고 넌 이렇게 손을 내밀어.
<laughs> 어. 인사.
야,
<laughs> 도토리. <laughs>
저기 현수한테도 좀 줘봐.
어.
딱 두 개밖에 가져가면 돼. 혹시 어떻게 하는지 알아? 이거 있지?
얘 못해, 무서워서.
위로 아래요. 위로 아래요 하면
누나가 먼저 해봐.
응.
누나가 하는 거 보여줄게.
아까, 아까.
위로 아래 위로.
아니, 기다려, 기다려야지, 기다려.
예.
안녕, 안녕. 위로, 인사, 인사, 인사.
위로, 위로, 아래로.
기다려. 인사. 아이고, 잡아, 잡아.
네, 도토리가 다 졌어.
도토리가 없어?
밟아.
안녕.
안녕. 나 없다.
사슴 안녕.
하나.
맛있어요? <laughs> 아, 천천히, 천천히 먹어, 천천히.
뭐 이것만 먹어도 고기는 뭐 충분하겠다 지금 뭐 어지간한 거.
천천히 먹어요.
이게 저기 여기 뭐 무슨 덮밥?
체해요. 현수야,
야, 할아버지.
이번 여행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할아버지 사과.
뭐가 재밌었어요?
음, 음, 사람 밤 주는 거 재밌었어요. 운동 가서, 아니, 집에 가서 재밌게 노는 것도 재밌었어요.
응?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밥도 많이 먹었어요.
아. 아, 그랬구나.
사슴도 봤어요?
<laughs> 알았어.